안녕하세요. 선배 시민이 만들어가는 라디오 방송 PBS 신나는 판교 보이는 라디오 DJ 도토리입니다. 제가 보이는 라디오 어느새 6년 차인데 오늘은 제 코너 잠시 접고 그림책 작가 안혜성님을 초대했습니다. 기대되시죠? 첫 곡 보내드리고 잠시 후 안 작가님과 함께 찾아뵐게요. 안 작가님, 올해를 보내는 분주한 시간인데 오늘 일정도 빡빡하신데 불구하고 오늘 게스트 초대에 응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예기치 않은 저의 은퇴에 꿈과 희망을 만들어 갖게 해주시고 좋은 말씀을 듣는 시간을 기대하면서요. 직접 소개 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그림책 작가 안혜성입니다. 저는 세상을 반짝이게 한 작은 별, 희망꽃, 그리고 2020 사람들 등 다양한 그림책을 만들었어요. 이번에 유아 신간 그림책으로 우리가 만나면이라는 책도 출판되었고요. 저는 현재 저의 이런 경험과 바탕을 통해서 다양한 국공립기관에서 디지털 드로잉과 AI를 활용한 그림책 제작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으셨죠? 자, 두 번째 노래는요. 안혜성 작가님이 선정하신 두 곡 연속하여 들려드리겠습니다. The Soundtracking 아마폴라 오케스트라 버전이고요. 류이치 사카모토 Merry Christmas Mr. Lawrence의 노래입니다. 안 작가님께서는 1인 출판 소코트라라는 상호도 갖고 계시고 주로 작품 활동을 하시면서 다양한 제자들을 양성하고 계시잖아요. 특히 저희 복지관에 상당한 기대를 갖고 오시고 싶어 하셨는데 혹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제가 주로 성인 혹은 어린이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올해 상반기 구미도서관에서 디지털 드로잉을 이용한 그림책 자서전 만들기 수업을 진행했었습니다. 30대부터 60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분들이 참여하셨는데요. 그중 한 수강생분이 수업이 끝난 후에도 다시 한번 듣고 싶다고 말씀하시면서 이번에는 본인의 시어머니를 이야기로 이야기를 한번 책으로 만들고 싶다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 얘기를 들으면서 좀 더 연령대가 높으신 여기 판교 노인복지관 선배 시민들의 이야기를 책으로 만들게 된다면 어떻게 될지 좀 최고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여름에 성남문화재단에서 문화예술교육사업 너도나도 디지털 드로잉북이라는 수업을 주관하였는데요. 여기 계신 DJ 도토리 이순희 선생님이 함께 참석하셨습니다. 최종적으로 수업이 끝난 결과물을 성남 꿈꾸는 예술터에서 전시를 진행했었는데요. 이때 이순희 선생님의 손님으로 판교 노인복지관 분들과 지인과 또 제자들까지 많이 관람을 오셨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현재 그림책 작가이자 독립출판사도 운영하고 있어요. 이번에 하반기에 신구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6주 완성 나도 그림책 작가라는 책을 출판하는 강의를 진행하면서 완성된 수강생분들의 작품을 전자책, 이북으로 출판해드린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선배 시민분들께도 디지털 드로잉을 경험하고 본인의 자서전을 이북으로 출판하는 경험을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 곡도 안 작가님이 선정해 주신 곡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유키 쿠마모토 Flying Merry-Go-Round. 안 작가님, 그동안 전시 경험과 새로 나온 신간에 관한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저는 현재 아동문화 콘텐츠 연구회에 소속되어서 1년에 한 번씩 그림책 그룹 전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진행한 수업의 수강생분들의 작품을 전시해봤는데요. 여러 연령대 분들이 계셨지만 모두 함께 시간에 맞춰서 결과물을 완성하고 설치까지 동참하는 등 의미가 굉장히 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신간 책은요, 유아 그림책인 우리가 만나면입니다. 세상에 나온 기본 상황색이 섞이면서 만들어지는 과정을 희노애락으로 표현했습니다. 감정도 느낄 수 있는 일석이조의 책이죠. 현재 전국 교보문고에서 만날 수 있고요. 인터넷으로도 교보문고, 예스24, 알라딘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 작가님, 그리고 오늘 초대 끝 인사도 부탁드릴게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제 자신과 약속을 한 게 있는데요. 작가로서 1년에 한 권씩 그림책을 만들어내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저와의 약속이기도 하죠. 그래서 2020년도부터 계속해서 책을 1년에 한 권씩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그렇게 된다면은 연초부터 항상 책의 아이템을 구상하곤 합니다. 그래서 총 1년이라는 시간이 걸리면서 1년간 노력을 해서 책이 나오긴 합니다. 특히 올해는 강의가 많아서 이 약속을 깨뜨릴 뻔했어요. 그렇지만 무조건 지켜야 하는 저와의 약속이라고 다짐을 하고 결국은 해냈습니다. 여러분도 새해에 나와의 약속을 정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런 하루를 보내실 거예요.
네, 오늘 이렇게 참여하시고 말씀도 잘 해주셔서 더 큰 용기가 생겼습니다. 다음엔 복지관 강의에서 다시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노래 한 곡 더 듣겠습니다. 인생의 회전목마, 하울의 움직이는 성 OST 조 히사시 말씀 노래입니다. 오늘 안혜성 작가 초대는 즐거우셨나요? 제게도 한 번 더 용기를 주신 시간이었습니다. 듣고 싶은 음악이 있다면 라디오 부스에 설치된 빨간 우체통에 신청곡과 사연을 써서 넣어주세요. 지금까지 TBS 신나는 판교 보이는 라디오 DJ 도토리 PD 박성민 그리고 함께한 게스트는 그림책 안혜성 작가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